제가 일 년에 한 이백오십 분 정도의 죽음을 보지만 이 죽음이라는 게 이백오십 분의 죽음을 보면서 이게 익숙하다, 아, 또 돌아가셨구나, 때로는 그렇게 느껴지긴 하지만 결국 이 죽음이라는 거는 굉장히 인간에게는 고통스럽고 부자연스럽고 힘든 과정이라서 그 과정을 힘들게 겪는 환자 보호자들을 보는 것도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부산, 울산, 경남에서는 소아를 보는 유일한 병원이거든요. 소아청소년 완화의료라고 하면 이제 이십사 세 미만의 이하의 소아청소년 아이들을 보는 데인데, 사실 저희가 이 사업을 처음부터 한 건 아니었어요. 이 사업을 처음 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아이가 한 명이 있습니다. 그 아이가 골육종이라는 병을 진단을 받고 열심히 항암하고 방사선을 서울에서 했지만 더 이상 치료를 할 수가 없어서 저희 병원에 내려온 케이스였고, 그 아이는 굉장히 모범생이었어요. 어디 가서나 이쁨을 받을 만한 아이. 그래서 그 아이가 우리 병동에 있을 때 별명이 봄날의 햇살. 모든 선생님들이 가면 너무나 모든 선생님들을 따뜻하게 대해주는, 지금도 그 아이를 생각하면 많은 선생님들이 눈물을 지으면서 그리워하는 봄날의 햇살 같은 아이였는데, 근데 그 아이가 진단을 언제 받았냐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 입학 지원서를 내고 대학교 입학 합격 증서를 받는 날 진단을 받았어요. 합격 증서를 받았지만 단 한 번도 이제 대학교를 못 가본 거예요. 원하는 대학교를 붙었지만 한 번도 대학교를 가보진 못하고 계속 치료를 서울에서 받고 수술을 받고 항암을 받고 방사선을 받고 더 이상 안 됩니다 해서 저희한테 왔고, 저희한테 거의 딱 거의 백 일쯤 있었어요. 저희랑. 그 아이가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서 그 아이가 한 번도 울거나 힘들어했던 아이가 아닌데, 하루는 기억에 남는 게 어머니가 옆에 늘 계셨거든요. 근데 어머니가 하루는 나가시길래 제가 들어가서 나한테 뭐 할 얘기 없어? 그냥 물어봐. 다 얘기해 줄게. 좀 편하게 얘기하거든요, 아이들하고. 왜냐면 이 아이들은 이제 여러 병원에서 치료받으면서 굉장히 딱딱한 분위기에 있다 보니까 애들이 굉장히 경직돼 있고 병원을 어려워해요. 그래서 좀 아이들에게 편하게 얘기합니다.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이 아이가 한 번도 그랬던 적이 없고 항상 웃었던 아이인데 그날은 펑펑 울면서 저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죽는 게 아플까요? 선생님, 죽을 때 많이 힘들까요? 죽을 때 많이 숨이 찰까요? 왜냐하면 이 아이가 암 자체가 이미 폐를 다 먹었고 이미 심장까지 이 암이 침범을 해서 이제 심장에서 물을 빼는 관을 갖고 있었고, 어, 굉장히 숨이 많이 차는 그런 아이였어요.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 그게 왜 궁금해? 그랬더니 제가 너무 아프고 힘들게 죽으면 그 모습을 본 엄마 아빠가 못 살 것 같아요.
엄마 아빠를 생각하면 제가 그렇게 죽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. 걱정하지 마. 너 편하게 편하게 좋은 데 갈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게. 그러려고 내가 있는 거니까 내가 도와줄게. 그래서 그 아이는 백 일 정도 있다가 굉장히 편안하게 임종을 했는데, 그 아이가 임종하기 한 일주일 전쯤에 우리가 물어봤어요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게 뭐야? 그랬더니 엄마 아빠한테 선물을 주고 싶대요. 진단받고 한 사, 오 년 동안 자기만 쫓아다니면서 엄마 아빠의 삶이 없었기 때문에 엄마 아빠한테 선물을 주고 싶대요. 그래서 어떻게 선물을 주고 싶어? 그러니까 자기는 편지를 써서 읽을 거고 엄마 아빠는 어디 좋은 데 보내드리고 싶어. 사실은 우리가 엄마 아빠를 위해서 막 호텔도 예약을 하고 그랬었는데 아이가 갑자기 상태가 급격히 안 좋아지면서 엄마 아빠 가길 원치 않으셨어요. 그래서 그럼 병실에서 하자. 그래서 일 인실을 우리 사회복지 선생님들하고 이제 간호사님이 이쁘게 꾸몄어요. 정말 이쁘게 꾸며서 거기서 이제 엄마 아빠를 위한 잔치를 했어요. 그러고 나서 삼 일 뒤에 제 아이는 임종을 했어요. 그 아이가 참 기억이 남아요. 그래서 그 아이를 경험하고 나서 많이 아쉬웠던 게 일 인실 썼던 그 비용들, 또 이 아이가 뭔가를 하고 싶었을 때에 어떤 경제적인 도움이 없어서 못 해줬던 부분들이 좀 아쉬워서 소아청소년 완화의료 서비스를 우리가 신청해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. 그 아이가 계기였죠. 그 이후로 이제 많은 아이들이 거쳐갔고 올해만 해도 한 네 명의 아이가 임종을 했어요. 어머니 아버지를 떠나보내는 이제 자녀와 또 배우자를 사별하는 또 경우와 아이를 보내는 경우가 또 다 다른 것 같아요. 가장 또 기억에 남는 건 배우자를 떠나보내셨던 분이에요. 그분은 마흔이 조금 너무 젊은 남자분이셨어요. 근데 딸이 둘이었는데 딸이 그 당시 한 네 살, 다섯 살쯤 됐을 거예요. 그날도 좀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아빠가 많이 안 좋아서 사모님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이제 아내 되시는 분이 아이들을 오라고 하는 게 맞을까요? 그래서 아이들 오라고 하세요. 저는 오라고 하거든요. 그래야 아이들이 시간이 지나면 나에게 말하지 않은 부분들, 그거에 대한 어떤 배신감과 상처가 되기 때문에 저는 오라고 해요. 저녁에 회진을 갔어요. 너무 좀 불안해서. 그래서 아이들을 오라고 했더니 애들이 먹는 그 비타민 사탕 있어요. 이렇게 캐릭터 그려져 있는 거. 그거를 이제 애들이 들고 왔더라고요. 자기들한테는 가장 소중한 게 그 비타민 사탕이었고 아빠한테 그거를 쥐어주면 아빠가 일어날 것 같았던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아빠 손에 쥐어주고 딸아이가 이제 아빠 발치에 있고 사모님은 어떻게든 이제 아이들이 있으니까 이거를 감내해 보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어요. 그렇게 남편을 사별하는 모습이 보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저도 한 사람의 남편이고 두 아이의 아버지다 보니까 그게 감정이입이 어쩔 수 없이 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남편과 아내를 사별하는 거는 참 또 다른 고통인 것 같고, 물론 자녀를 앞세우는 건 말할 수 없는 고통인 것 같아요.
올해 임종한 열 살짜리 딸을 먼저 보내고 온 엄마 아빠 추석 인사 왔어요. 음료수를 건네주면서 고맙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저는 몇 년 동안 이 고맙습니다라는 인사가 정말 너무 적응이 안 됐어요. 뭐가 고마울까? 사랑하는 가족이 임종했는데 뭐가 고마울까? 내가 이 인사를 받아도 되나? 뭐가 고맙지? 그런데 어느 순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, 고맙습니다라는 말이 저 잘 살고 있어요란 말이구나.